안녕하세요. 이천십구 년 팔월 이십일일 디브리핑의 문호준입니다. 비트코인은 천삼백만 원 구간에서 아직 쉽게 방향성을 잡지 못하고 있습니다. 현 구간에서 박스권을 돌파한다면 다시 천사백만 원 혹은 그 이상까지의 상승을 기대할 수 있으며, 만약 다시 천이백만 원 부근까지 하락한다면 더 큰 하락이 나올 수 있어 보입니다. 비트코인 도미넌스는 육십팔 점 구일 퍼센트까지 상승했습니다. 이는 비트코인을 제외한 대부분의 알트코인들이 약세를 보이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비트코인은 전일 대비 영 점 이육 퍼센트로 소폭 상승했지만 이더리움과 리플을 포함한 시가총액 상위 탑 텐 코인들은 모두 마이너스 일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삼 퍼센트 사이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전일 거래대금이 천만 달러 이상이었던 코인 중 상승폭이 가장 컸던 열 개 코인도 보겠습니다. 바이낸스 IEO 코인인 엘론드, 매틱 네트워크, 셀러 네트워크는 각각 이십이 퍼센트, 이 퍼센트, 일 퍼센트로 오름세를 보이고 있으며, 최근 바이낸스 거래소에서 거의 최초로 상장된 더스크 네트워크와 콘텐토스는 각각 팔 퍼센트와 칠 퍼센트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어 거래소 코인인 비트지 토큰과 비-, 디지파이넥스 토큰도 각각 이 퍼센트, 영 점 칠팔 퍼센트로 소폭 상승 중입니다. 순위 밖에서도 하모니, 후오비 토큰 등 메이저 거래소와 연관된 코인들이 지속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에서 분리, 시가총액 순위 이십 위인 이더리움 클래식은 예정된 구월 십칠일보다 빠른 오는 구월 십삼일에 아틀란티스 하드포크를 진행할 것이라고 알려지면서 오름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라이트코인이 반감기 이슈에 크게 올랐던 것처럼 이슈에 목말라 있는 시장에서 하드포크에 대한 기대감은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물론 반감기와 하드포크는 엄연히 다른 이슈지만 단순히 이슈적인 측면에서 같게 보고 투자에 접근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더리움 클래식은 시가총액 상위 코인들 중 올해 초 이후 가장 못 오른 코인 중 하나이기에 업비트 거래소 기준 최근 박스권 저점인 육천오백 원만 이탈하지 않고 박스권 고점인 칠천오백 원만 돌파한다면 보다 강한 상승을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상승 탑 파이브에 이름을 올린 메탈은 전일 디브리핑 시간에도 소개해드렸습니다. 디지털 결제 플랫폼을 위한 암호화폐로 메탈코인을 통해 돈을 보내고 받으면 매 일 달러마다 약 오 퍼센트에 이르는 보상이 지급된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바이낸스, 업비트, 후오비 글로벌 등 메이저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으며 업비트 거래소에 지난 이천십칠 년 구월 상장된 후 약세만 보이고 있기에 반등에 대한 기대감을 가져볼 수 있는 코인입니다. 그동안 상승폭이 컸던 코인들의 약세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그레시아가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 ABBC 코인이 마이너스 구 퍼센트, CK USD가 마이너스 팔 퍼센트 하락 중입니다. 이어서 빔, 알고랜드, 체인링크, 비트토렌트, 에터니티, 모네로, 쿠코인쉐어스가 마이너스 삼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칠 퍼센트대 하락을 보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천삼백만 원 돌파에 이어 박스권 상단인 천사백만 원 구간까지 돌파해준다면 시장은 강세장으로 돌아서고 메이저 알트코인부터 마이너 알트코인까지 순차적으로 큰 폭의 상승세를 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그 반대로 비트코인이 박스권 상단 돌파를 하지 못한다면 시장은 좀 더 쉬어갈 것이고 그럴 경우 지금과 같이 안정적인 거래소 관련 코인들의 강세가 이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오는 팔월 이십삼일 강남역 메리츠타워 아모리스에서 DVIP 컨퍼런스 이 기가 진행됩니다. 캐리프로토콜, 레디 등 국내 주요 프로젝트들이 참가하며 DVIP 삼 기의 참여에 대한 할인, 칠만 원 상당의 코스 요리 지급 등 다양한 혜택이 지원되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것으로 이천십구 년 팔월 이십일일 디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